대일로 겨루자.
이게 칼로 죽여버려. 이거 칼로 죽여버려. <laughs> 아우 좋다.
시간 좀 맡기자.
구독, 좋아요, 하트, 태윙.
도망가. 내가
골드 이 팔십 점. 이 판 슈퍼 캐리에서 바로 골드 삼. Good. 설치용. 찰랑. 어, 메인에 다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죽어. 죽어.
잠재웠다.
아, 앉기 반칙. 아, 앉는 거 반칙. 두 명 잡았어. 중간맛. 야하, 다행이구만.
네.
앉아버리면서 총알 없잖아 너. 맞죠 고용. 드론 출발.
나이스.
없고 설치해주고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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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찰랑.
설치. 궁극기 준비 완료.
줌하지.
런앤건 해버리면서
잘 안 돼서.
하하! 삼 킬 틀어. 아, 쿠키 빡 해주면서 easy peasy lemon squeezy.
쿠키.
다시 처치해버리자고.
빰. 이게 좀 위험한데?
내가
재장전 중.
어그로 끌어봐봐. A 붙을게.
어그로 볼게요.
죽어. 맞추코용.
미드 모르고 와.
밴달 먹어주고. A 없제?
시작이다.
좋았다.
응, 끝났다.
설치용. 터지는 거 아니야? 좋았다.
뭐야 이게?
Good. 드론 출발.
재장전 중. 여기야.
박스 뒤에.
표시.
여기 뒤에 있다. 사이트. 두 명.
재장전 중.
궁 쌉니까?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어디 가는데 니? 나 한조인데. 한 명 더 있어. 죽여버려. 팔십.
아, 아, 아.
충격 화살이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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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해요? 노맛. 이 앞에 있네. 설치해버려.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벌써 있어가지고, 씨.
찰랑.
설치. 재장전 중.
어어어.
에이스야?
A에서 적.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소바 대 소바. 와, 이거야.
점프로 나와 무슨. 이렇게 탱카이. 어.
어, 나 영 킬이냐. 미안해.
오, 사이퍼 나 따라온 거야?
아, 놀래라. 죽여버렸어. 콩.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좋다.
날뛰지 못하게.
Good. 왜 없지?
그래서 네, 백업 가자.
아니야, 기다려봐. 나 이거
뚫었는데?
와도 와도.
마초코용 어디 보니?
정확하지. 궁극기 준비 완료.
다 글로 오면, 오.
잠궈.
넌 끝이야. 궁극기가 준비됐어.
나이스.
여기 한번 싹.
충격 화살.
웨이트, 웨이트.
충격 화살이다.
여기 한번 싹.
아, 미드 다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죽어.
계단
나이스.
어우, 죽여 죽어 죽어.
끝났어.
Good. 저기 한 명 있다 안에.
재장전
설치용.
볼 수 없을걸?
찰랑.
설치 완료.
의무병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어디?
몰라.
어?
미드.
사이팝.
기다려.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 이거 나대지 말자.
아이.
콩!
요즘 좀 저거 이렇게 좋아 보이죠?
쿠키! 빵!
아니, 조정점이 안 보여.
<laughs> 드론 출발.
저기 근처 찾았다.
어구, 여러 명 있네?
재장전 중.
나이스.
설치 완료.
바꿔야 돼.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내가 사냥꾼이야. 어디 있어 또? 또 어디 있어?
재장전 중.
오바 형이 나 때렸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아!
설치.
이게 안 나 오딘 좀 나와줘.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뭐야?
나 오딘 좀 나와줘.
Good. 조용 조용. 뒤 팠으니까 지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여기
나이스.
사이퍼 뭐야?
있었지롱. 빰.
야, 내 어시도 달달 레이나요?
충격 화살이다.
많은데 앞에?
그래, 하다 안 하나 참.
사냥 시작이다.
여기로 오면 죽어.
재장전 중.
여기로 오면 빵빵 그냥.
내 나이스.
뒤 봐줘. 더블 킬 좋아요.
그 나이스 쳐봐, 뭐야?
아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소티 있긴 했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
에라이, 모르겠다.
너 누구야?
적 사살.
누구세요?
어, 뭐야, 이겼네. 지지. 이겼다, 이겼다.
안 넘어간다.
이 플래그 좀.
플레 맞나? 거의 난데?
뭐야 쟤? 아 뭐야 언제 왔대?
살, 살상으로 나가면 나가자.
야호.
자, 지지.
수비팀 승리.
십팔 킬 팔 데스 트럭
나 뭐야, 나 왜 언제 사 등까지 내려왔노?
Easy peasy lemon squeezy 빰.
나 왜 사 등까지 내려왔어?
음 점수는요 이십사 점 골드 삼 와버리면서. 그럼 봐봐 오른쪽 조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헤븐이다, 헤븐이다, 헤븐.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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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떨어진 거 봐, 떨어진 거. 나이스.
히히.
끝났어.
오호, 나이스.
고스트 고마워. 드론 출발.
드론 출격. 연막탄 투하. 집중한다.
어? 내 드론 부서졌어. 죽어.
처치.
왜 안 죽지 저거는?
재장전 중.
여기다가 Q로 한번 싹.
충격 화살이다. 스파이크 설치. 자극제 신호기 설치.
여기 한번 싹.
충격 화살.
가짜잖아 너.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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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
요로 백사십이야. 요로 개딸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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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펙터 반칙. 이 킬은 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불 벌써 간다고?
형 피킹하지 마, 피킹하지 마.
어?
지금 해체 안 해.
엥?
어이구. 너 진짜 가폭 말할 줄 알구나.
<laughs>
그러니까. 까비.
구슬 먹어주고.
목표 방벽 생성.
사커요 진짜. 근데 아직 할 수도 몰라요.
여기 설치함. 야, 뒤, 뒤에 솟에 있는데?
설치한다.
저 봐줘. 저지야, 저지. 가면 죽을 것 같아.
스파이크 설치 완료.
뭔데?
아 저기 안.
어, 뭐야, 여기, 여기 왜요?
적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뭔데?
보내버렸어. 궁극기 준비 완료.
어디? 아 까비.
아, 진짜 방금 초집중 모드로 잘했는데.
아.
중간맛.
가자 가자.
아, 나 스펙터였구나.
이거
적 발견.
뭐 이러면 씨 풀려. 뭐야, 아니네?
연막 투하.
여기 있어?
방어 개시.
어이, 나 열받았거든.
여받았다는데. 어디 보니? 더블 킬 좋아요.
제거했다.
내 킬 아닌데 뭐고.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다.
다운 와서 좋아하냐. 헤븐에도 있었어요.
뭔데 얘? 와, 나 이거 그냥 맵인 줄 알았어.
시야 확보 중.
와,
시끄럽게 하는 것 같아.
잡아야 돼요 이거.
죽이러 가야 돼. 죽이러 가야 돼. 에이, 이걸 이긴다고?
나이스.
재미없게? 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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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아볼까?
아 드론 드론 막 맞아.
방벽 생성.
저 뒤에 한 명. 연막에 한 명, 박스 뒤에 한 명 있었어.
여기야. 불안정화 개시. 여기다.
이거 아싸 이거 아니 아이소. 아 나 빼고 연막 깔게요.
하늘이 내가 사냥꾼이다.
어, 여기 있었는데 분명히? 어, 여기 있다 했잖아. 좋아요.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여기 스파이크야.
재장전 중.
나가 나가 나가.
여기?
충격 화살.
아니, 죽어나오는 것 같은데?
스파이크 확보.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팔십. 어, 박스 뒤에 있었어.
난자.
돌리죠 그냥.
뭔데 얘?
끝이다.
꼴 좋다니. 프렌치 들고 오고 있네. 죽어. 와! 원텐 내면 돼. 당했어. 노맛.
운 좋은데 궁극기가 준비됐어.
뭐함 내 시체에다가 차단.
내 자기. 일 대일로 겨루자.
설치용.
아 예? 아니 저거. 어?
스파이크 설치 완료.
잡았어. 맞추코요.
하나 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깔끔한 무빙으로 커터.
적수는 없다.
Good.
오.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사냥꾼이지롱. 헤븐에 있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열받았거든.
레이나 내려.
열받았다고?
아 나이스.
죽여버려.
평온을.
열받으면 죽여야지. 어쩌겠어.
오. 이득이다 이득이다 이득.
해장전 중. 앞쪽 정찰 중.
온다.
찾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왔다. 어떡하노?
연막탄 투하.
뭐야, 잡았어.
나이스.
맞추코용.
돌려놔 돌린다. 뺀다 뺀다 뺀다.
갔다 갔다. 와, 삥 피했는데.
피하는 게 정상이죠 원래.
너무.
잠재웠다.
다음 누구 죽을래? 요루? 요루 죽을래? 말래? 죽을래 말래? 말만 해라. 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누구? 네온 죽을래 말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멘 죽을래 말래? 얘기만 해.
충격 화살. 일 대일로 겨루자.
이거 씨, 칼로 죽여버려. 이거 씨, 칼로 죽여버려. <laughs>
팀 A.
어우 불쌍해. 어우 어우 불쌍해.
아우, 좋다.
시간 좀 맡기지.
오면 마이너스 팔십.
어디로 갔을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 가버렸어. 아, 못 잡는다 이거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피우.
A.
나이스.
뭐야, 나 졌나 근데?
이겼는데.
아, 뭐야, 왜 졌어?
진것 같은데 졌네.
어, 진짜 멋있게 잡았는데 이길 줄 알았잖아.
꽤나 쑤시겠어.
피치만 바로 어, 나이스.
뭐지?
제이다 더 깔게.
놀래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너 누구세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세리프 왜 들었지? 건방진 너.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나한테. 어, 칼질해, 칼침해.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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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죽여, 죽여버려. 아, 노잼.
아 그래.
이거 사는, 아, 이거를 죽여버리네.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내가 사냥꾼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없노?
라스트 이거 어디야 이러면.
근데 여기 있다.
여기
너는 샥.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멋있게 플리샷.
이겨라 이겨라.
너는 샥.
충격 화살.
무결점 플레이.
죽어.
오.
왜 안 죽어? 그 죽지.
수비팀 승리.
이겨버리면서 easy peasy lemon squeezy. 뻔. 어, 십팔 점 올랐네. 맛있다.
나이스.
구독한 사람 하투.